안녕하세요. 서울에 살고 있는 스물여덟 살 보통의 남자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삼 개월 전에 겪었던 일을 좀 써보려고 합니다. 이슈가 되고 싶거나 관종이라서 적는 게 아니라 제가 겪었던 좀 황당한 일에 대해서 적어보고 제 글을 읽으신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이 궁금해서 글을 써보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대략 삼 개월 전이었습니다. 전에 다니던 회사 직장 동료 형이랑 회기역에서 만남을 가졌어요. 오랜만에 만나서 서로 이직한 회사에 대해 얘기도 하고 전에 같이 다녔던 회사 얘기도 하며 소주 세 병과 회 한 접시를 곁들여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얘기를 나누다 보니 집에 갈 시간이 점점 다가오더군요. 근데 직장 동료 형이 그냥 가기는 아쉬우니 이 차로 치맥까지만 먹고 후딱 집으로 가자고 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집을 너무 사랑하기에 당장이라도 가고 싶기는 했지만 제가 얻어먹은 회 한 접시 가격을 생각하니 차마 그냥 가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치맥을 시켜서 먹기는 했는데 점점 시간의 압박이 느껴졌어요. 할 수 없이 남은 치킨을 포장하고 형과 아쉬운 작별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이제 이 얘기의 핵심이 시작됩니다. 회기역 안에서 차가 오기를 기다리며 술도 깰 겸 노래를 들으며 시간을 때우던 중이었습니다. 그 당시 제 주변에 사람도 별로 없었고 꽤 조용했었어요. 제 옆에는 여성 한 분과 그분을 케어해주는 친구 여성분, 이렇게 셋이 앉아 있었습니다. 편의상 여자분들을 A, B, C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저는 속으로 어우, 몸도 못 가눌 정도로 많이 마셨네. 옆에 친구분 고생하시겠다. 이렇게 생각하며 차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죠. 근데 갑자기 생뚱맞게 여성분 B가 저에게 말을 걸더라고요. 어, 저 여기 회기역에서 구리까지 가는데 많이 먼가요? 이렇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살짝 당황하긴 했지만 저희 집이 칠 호선 공릉역이라서 공릉역까지 가서 택시 타고 구리까지 가면 얼마 안 걸릴 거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저도 솔직히 지리는 잘 모르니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말씀을 드린 거였죠. 그 후에 여성분 B랑 이런저런 영양가 없는 얘기들이 오가며 그냥 말동무 해주다가 여성분 B가 많이 취한 여성분 A를 잘 부탁한다며 저에게 갑자기 양보해버리고 가버리시는 거예요. 쫓아가서 뭐 어쩌라는 것이냐고 말이라도 했어야 했는데 너무 당황스러워서 몸이 굳어 멍하게 서 있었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당황스러워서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는 사이 이미 저는 집으로 달리는 전철 안에 있었고 또 제 옆에는 여성분 A가 계셨습니다. 일단 제가 부축해서 노약좌석에 앉혔어요. 세상 물정 모르고 푹 주무시고 계시더군요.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아찔해져가는 정신을 붙잡으며 어떻게 해야 하나 머리를 굴려봐도 답이 없더군요.
초면에 실례이기도 했지만 몸도 못 가눌 정도로 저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게 하고 자꾸만 벌리는 다리도 부끄럽지만 제가 오므려 주고는 했어요. 그러면서 머릿속으로는 이런저런 상황을 생각하며 꽤나 복잡하고 정신없이 생각 중이었죠. 그때 여성분 A께서 많지는 않았지만 약간의 속을 우액하고 개워내시더라고요. 일 차 멘붕 상태가 왔습니다. 주변의 시선들도 그리 곱지 않았고 심지어 혀를 끌끌 차시던 할아버지까지 계시더군요. 때마침 여성분 A의 핸드폰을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당장 받았어요. 여성분 A의 또 다른 친구분이었습니다. 그분을 여성분 C라고 하겠습니다. 여성분 A가 걱정이 되는지 전화를 건 모양이었어요. 일단 저는 오해 사지 않게 있었던 상황을 조목조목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도 세상이 흉하다 보니 이상한 놈으로 몰리지 않을까 싶어서 말이죠. 그랬더니 여성분 C께서 그러면 택시 태워 보내주고 택시 번호를 알려줄 수 있겠냐고 하시더라고요. 당연히 알겠다 말을 하고 보니 아무래도 이 상황이 조금 꺼림칙해서 부모님이나 지인들에게 알려야 되지 않겠냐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러면 구리역 쪽 맥도날드에 내려주시면 여성분 A의 지인들이 있어서 잘 케어를 해주실 거라고 하셨습니다. 아마 여성분 A가 맥도날드에서 알바를 하셨나 싶더라고요. 뭐 일단 알겠다고 전화를 끊고 상봉역에서 그 여자분과 함께 내렸습니다. 걷지도 못하실 정도로 드셔서 여성분 A를 데리고 가는데 엄청 힘들었습니다. 경춘선 상봉역에서 칠 호선 상봉역으로 이동하는 시간이 죽을 만큼 힘들더군요. 이렇게 길고 긴 줄 그날 처음 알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표정 관리가 안 된 제가 힘들고 불쌍해 보였는지 지나가던 아저씨가 부축을 도와주셨고 아줌마께서는 여성분의 옷매무새와 토사물을 닦는 것을 도와주셨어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직 세상은 따뜻했어요. 하지만 감동도 잠시 다시 여자분과 저는 홀로 남았고 이래저래 끙끙대면서 끌고 와서 우여곡절 끝에 공릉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택시 태워서 보내면 되겠다 싶어서 택시를 붙잡고 있는데 이게 웬걸? 그날따라 택시가 잡히지 않는 것입니다. 일단 여성분이 몸을 기댈 수 있는 벽 쪽으로 모셔두고 열심히 손짓 발짓해가며 그렇게 십오 분의 시간 끝에 겨우 택시 한 대를 잡았습니다. 근데 막상 여성분을 혼자 태워 보내려니 좀 개운치 않고 찝찝하다는 생각에 그냥 같이 동행해서 맥도날드까지 데려다 주고 간 김에 햄버거라도 사 먹고 쉬다 가야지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택시로 이동 중에 택시 아저씨께서 아이고 여자분이 많이 먹었네 라고 웃으시면서 말씀을 하시길래 여자친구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아이 그럼 뭐야 친구? 친한 친구 사이세요? 라고 물어보시길래 친구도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냥 초면인 여성분인데 어찌하다 보니 모셔다 드리게 됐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저씨께서 당황스러웠는지 말이 없으시다가 멋쩍은 웃음소리를 내시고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여성분 A의 휴대폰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발신 표시를 보니까 뭔가 미묘하게 왠지 남자친구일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름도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지만 뭔가 웃기고 재미있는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최대한 오해 사지 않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중후한 남성의 목소리. 설마. 그렇습니다. 그 설마가 맞았어요. 여성분의 아버님이었던 것입니다. 이게 진짜 무슨 경우입니까? 여기서 진짜 제대로 이 차 멘붕이 왔습니다. 아버님도 딸의 휴대폰에서 남자 목소리가 들리지 적잖게 당황을 하신 것 같았습니다. 따님이 술을 많이 마셔서 일단 구리로 이동 중이긴 한데 집 주소를 알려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집 주소를 받아내고 기사님께 맥도날드 말고 그 주소로 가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한참을 운전한 끝에 드디어 여성분 A의 아파트 단지 입구에 도착을 하게 됐고 아버님은 이미 입구에서 대기 중인 상태시더라고요. 아버님은 딸이 만취한 상태를 지켜보시더니 택시문을 직접 열어주고 나오라고 하셨습니다. 여자분 A도 본능적으로 아버지의 목소리를 기억했는지 비틀거리면서 나가더군요. 저도 택시문을 열고 나왔고 택시기사 아저씨도 덩달아 같이 내렸습니다. 그리고 아버님은 여기까지 온 택시비를 기사님께 지불하시고 다짜고짜 저에게 무슨 관계냐, 어떤 사이냐, 학교 선배냐, 친구 사이냐 등등 여러 가지 질문을 하셨습니다. 거의 뭐 취조받는 느낌이었다고 할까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무 사이도 아니고요. 어쩌다 보니 따님을 데리고 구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 입을 잘못 놀렸다가는 더 큰일이 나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아버님은 여성분 A의 휴대폰을 바닥에 내동댕이 치시고 따귀를 올리시더라고요. 삼 차 멘붕이 왔습니다. 너무 솔직하게 말했나? 아니면 좀 더 머리를 굴렸어야 했나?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군요. 이미 새벽을 넘긴 시간이긴 했지만 새벽부터 산책을 나오신 몇몇 분들이 그 광경을 지켜보고 만 것이죠. 여튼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서 정리가 되고 아버님은 따님을 데리고 그냥 유유히 사라지셨습니다. 저랑 기사님은 벙쪄서 사라지는 모녀를 바라보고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둘 다 멍하니 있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저씨께서 그 사람 참 야속하네. 고생한 청년한테 고맙다는 인사도 한마디도 없냐 하시면서 욱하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생판 모르는 남자가 만취한 여자를 데리고 집 앞까지 데려다 줬는데 아무 얘기 없이 그냥 들어가 버리냐고요. 혀를 끌끌 차면서 투덜거리고 운전을 하시더군요. 뭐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 경황이 없어서 그러실 수도 있을 거다라는 식으로 저는 아저씨를 다독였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기사 아저씨의 말이 백 번 옳다는 느낌이 들더군요. 제가 센 척을 한 거였습니다. 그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혹시 몰라서 제가 번호를 외웠거든요. 여성분 A의 집까지 잘 모셔다 드렸고 아버님이 마중을 나오셨다. 그러자 여성분 A가 아버님이 화 많이 나신 것 아니냐고 물어봤고 좀 그런 것 같다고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때 구리에서 공릉까지 돌아올 때 택시비가 이만 원 가까이 나왔는데 제가 팔천 원밖에 없어서 아저씨께 양해를 구했더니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팔천 원의 택시비를 합의해 주셨습니다. 기사님, 그땐 정말 감사했습니다. 암튼 여성분 C는 고맙다고 사례하고 싶다고 계좌번호를 불러달라고 말씀을 하시더군요. 애시당초 사례비 받고자 시작한 일도 아니었고 저도 처음 겪어본 일이라서 그냥 여성분 A가 나중에 깨시면 밥 한 끼 사달라고 그렇게 전해달라고 얘기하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에 제가 이직한 회사에서 해고 통보를 받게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새로 이직한 회사와 의견 조율이 안 될 뿐더러 회사에서 요구하는 고퀄리티를 소화하지 못하고 그렇게 있는 상태라서 짧으면 한 달, 길면 세 달이겠지 싶었는데 한 달 만에 자르더라고요. 물론 여성분 A와는 절대 무관한 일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졸지에 백수가 돼서 다음날 화요일 집에서 게임을 하며 취업 사이트를 뒤적거리고 있던 중에 문자 한 통이 오더라고요. 여성분 A의 문자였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죄송하다며 사례를 하고 싶다고 말씀하시길래 그냥 밥 한 끼 사주세요 라고 문자를 보냈고 여성분 A가 언제쯤이 좋겠냐고 말씀을 하시길래 문득 드는 생각에 제가 백수라서 시간이 널널하고 아직 여성분 A는 학생인 것 같다는 생각에 오히려 여성분 A의 시간을 맞출 테니 언제쯤이 좋으세요 라고 단문을 보냈죠. 그러고 나서 연락을 기다려봤지만 연락은 오지 않았어요. 어찌나 허무하고 허망하던지 그럴 거면 문자나 보내지 말던지 괜히 설레게 해놓고 이렇게 연락 두절하시면 창피하고 부끄러우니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만약 제가 그런 입장이었다면 어떻게든 안면 몰수하고 밥 한 끼 정도는 어떻게든 사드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물론 지극히 제 주관적인 입장이긴 합니다. 그렇게 삼 개월이 흘러서 지금까지 아무 일도 없이 무탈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너무 아무 일이 안 일어나서 허무해서 이렇게 글을 쓰고 있는 중입니다. 이 글을 읽고 계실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이 닥쳤을 때 어떻게 하셨을지 궁금하기도 하네요. 이제 와서 찌질하게 과거의 일을 들추어서 글을 쓰는 저도 무척이나 한심해 보이기도 합니다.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